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이 박미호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과 두 시간가량 만나서 막바지 협상을 벌였습니다. 김 실장은 만남 후 취재진에게 진전이 있었다면서도 논의를 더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새로운 무기체계인 극초음속 미사일이 어제 시험 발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미사일 기종이나 세부 제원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엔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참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오늘 기준금리 향방을 결정합니다. 수도권 집값과 원달러 환율 상승세를 감안하면 기준금리 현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동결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순직 해병 사건과 관련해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 등 주요 피의자 일곱 명에 대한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됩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오전부터 순직 해병 특검이 청구한 임성근 전 사단장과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등 총 일곱 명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를 진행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논의하기 위한 푸틴 대통령과의 회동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는 러시아 최대 석유회사 두 곳을 추가 제재 대상으로 지명하며 압박 강도를 높였습니다.